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구일입니다. 에코마케팅에 대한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들 아시다시피 마케팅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온라인 종합광고 대행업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투씨, Direct to Consumer를 주력으로 하는 전자거래 업체인 데일리 엔코, 그 다음에 자회사로 보유 중이고, 안다르 역시 자회사로 보유 중에 있죠. 그래서 이 에코마케팅이 잘하는 게 마케팅 역량과 브랜드 사업 성공 노하우를 결합해서 잠재력 있는 기업을 성장시키는 비즈니스 boosting 전문 기업을 표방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기업을 발굴을 하고 투자를 하고 육성을 해서 투자금을 회수하는 사업 모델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멘텀을 확인해 보시게 되면 결국은 안다르에 대한 이슈가 요즘에 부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현재 국내에 약 육십여 개의 오프라인을 매장 중에 있는데, 뭐 지금 다른 레깅스 회사인 젝시믹스는 해외로 진출을 했거든요. 그런데 안다르의 경우는 올 이 분기부터 글로벌 진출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일본 쪽에 프리미엄 컬렉션을 론칭을 하고요. 싱가포르, 호주, 미국 등으로 글로벌 시장 확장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boosting 기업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안다르가 어떻게 exit를 할 것인가에 대한 궁금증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에코마케팅에 인수를 내게 되면서 매출이 거의 오 년 만에 두 배로 늘어났죠. 왜냐면 어, 그전에는 레깅스만 진행을 했는데 라인업을 확장을 하게 되면서 매출이 큰 폭으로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실적이 크게 늘어났다라고 하는 건 인수가액보다 높은 몸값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exit를 할 것인가가 굉장히 좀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천이십이 년 안다르 아이피오를 시, 어, 시도한 이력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중요한 건 해외 사업을 좀 더 확대하면서 기업 가치를 키우겠다라고 입장을 밝히고 있기는 한데, 언제든지 exit를 할 수 있다라는 점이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exit를 하게 되면 당연히 또 다른 기업의 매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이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실적은 저평가 영역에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뭐 역사적으로 실적을 확인을 해봤을 때 이피에스가 가장 높았었던 때가 이천이십 년이었죠. 그때 주가가 삼만 삼천 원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피에스가 줄어들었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늘어났다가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 떨어졌죠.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이었는데 역사적으로 피이알, 피비알, 피에스알, 피씨알의 평, 어, 최저평균을 확인을 해보게 되면 현재 주가는 그보다 낮은 상태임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평가 영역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올해부터 실적이 turnaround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의 실적보다는 낮은 모습이긴 하지만 어떻게든 이 근처까지는 좀 올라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 분기 실적이 굉장히 좀 좋지는 않았습니다만 이 분기부터 실적이 여덟 배 정도 증가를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만큼 이 분기부터는 실적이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의 흐름을 확인을 해보게 되면 일단은 이천이십사 년보다는 주가가 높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목표가는 만 오천 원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가는 상승 추세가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저점을 계속적으로 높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전에 고점이 여기였고 그 다음 고점이 살짝 위에였죠. 그리고 이번에 윗꼬리를 좀 달기는 했는데 고점이 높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분기 실적이 나온다라고 하면 적어도 만 천 원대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다른 모멘텀이 있다라고 한다면 보수적으로 만 사천오백 원에서 만 오천 원대까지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짧게 안다르를 보유한 에코마케팅에 대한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